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리뷰할 제품은 MG에일스트라이크 퍼펙트팩 제품입니다. 클럽지로 나와 있는 제품이었었고요. 현재는 스페셜 코팅 버전으로 재판되기도 했죠. 근데 이 제품은 소체 따로, 그 다음에 퍼펙트팩 따로, 이렇게 두 제품을 합쳐서 완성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간단하게 두 가지 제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소체부터 봐보겠습니다. 소체 보시면 마찬가지 제가 기존에 했던 제품들과 비슷하게 도색이 약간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데칼 작업도 좀 되어 있죠. 보시면 군데군데 데칼이 들어가 있습니다. 매뉴얼상으로 데칼을 붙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실루엣이 나오고요. 약간의 부분 도색을 통해서 포인트를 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똑같이 매뉴얼대로 하진 않았고요. 제가 나름대로 커스텀을 해보았죠. 자, 얼굴부터 보시면 에일스트라이크 굉장히 잘생겼죠. 저번에 했던 마크2처럼 퍼스트 건담을 약간 오마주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단단하고 간단한 화려하지 않은 외형이지만 멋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가슴 부분 역시 덕트와 콕핏 이쪽에 양쪽으로 벌어지면서 나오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의 특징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프레임이 노출되어 있는 외관이 보인다는 거죠. 자, 이 제품 여기 그 퍼펙트 팩의 그 소드 장비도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데 살짝 가릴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그 외에는 아머 슈나이더가 여기 옆에 사이드 스커트 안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기믹이 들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보시면 그 런처 팩에 포함되어 있는 어깨 장비, 그 다음에 쉴드 같은 경우 원래 쉴드가 없이 여기 파츠 쪽에 앵커, 클로 같은 장비가 있는데 현재 그 장비는 없는 상태입니다. 예, 그 장비는 빼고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 다리 부분 뭐 일반적인 에일스트라이크 동일하고요. 이제 노출 프레임 gunmetal로 돼 있고, 뒤쪽 부분 좀 투톤 그레이로 나눠봤고요. 버니어 노란색 부분 도색 해봤습니다.
아주 멋있는 외관을 보유하고 있어서 명킷이라고도 할 만한 제품 중에 하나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. 관절 부분은 최신 kit답게 이중 관절로 되어 있고, 다리 역시 이중 관절로 되어 있죠. 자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도색을 해서 굉장히 뻣뻣한 상태입니다. <laughs> 이중 관절로 이렇게 겹쳐지는 거 보이시죠? 이중 관절로 되어 있습니다. 어우, 힘드네. 자, <laughs> 죄송해요. 그러면 이번에는 이외에 에일팩과 퍼펙트팩 합본이 되어 있는 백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런처, 그 다음에 소드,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고요. 이 사이 쪽에 보시면 조인트가 있어서 여기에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 RG 스트라이커도 이와 같은 기믹을 새롭게 장착하여서 재판되었죠. 여기도 마찬가지 쪽 부분에 조인트를 넣어서 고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Arm gimmick이 있어 가지고 자유자재로 런처를 파지하거나 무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이 대건 같은 경우도 빼가지고 손에 쥐어줄 수가 있겠죠. 자, 임펄스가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외형을 가지고 있지요. 자, 마찬가지 조인트를 이용해서 다 같이 장착을 시켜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에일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펼칠 수 있고 접을 수 있는 기믹이 존재합니다. 자, 이렇게 펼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기수 부분 쪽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기믹도 존재하죠. 생각보다 이렇게 합쳐놓으니까 굉장히 멋있다, 굉장히 멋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에일팩 같은 경우는 이 퍼펙트 팩과 함께 합체를 해서 실제로 이 에일 스트라이크, 그냥 일반 스트라이크 백팩에 장착을 해줄 수가 있죠. 조인트가 아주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조인트를 끼워 넣는 것을 통해서 자, 다음과 같이 장착을 시킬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하면 완벽한 에일 스트라이커 퍼펙트 팩이 완성이 되고, 이 런처 팩이 살짝 길기 때문에 살짝 대각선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과 같이 장착이 되었네요. <laughs> 이 부분 되게 흘렁거리네. 자, 이렇게 장착하면 되겠습니다. 완벽한 퍼펙트 팩의 실루엣이 나오죠. 자, 이렇게 이 정도로 만들어주면 어떨까 합니다. 자, 이 팩까지 완벽하게 장착이 된 상태예요. 아주 멋있어요. 아주 추천.